인식이 좀 바뀌긴 했습니다만 안타깝게도 아직까지 우리 사회가 가지고 있는 이 성매매에 대한 왜곡된 통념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뭐 성매매가 없어지면 성폭력이 증가할 것이다. 이런 얘기가 있거든요.
네, 그 생각이 왜 나왔을까요? 아마도 남성들은 반드시 성욕을 해소해야 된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그런 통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여성의 몸을 돈으로 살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여성 인권의식이 저하되어 성폭력 범죄가 오히려 늘어납니다. 여성을 성적 대상으로 취급하지 않는 나라일수록 성폭력 발생률이 낮다라는 통계를 보면 위통념이 잘못되었는 것은 명백하죠.
네, 비슷한 얘기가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성매매 방지법이 오히려 성매매를 음성화한다, 뭐 풍선 효과가 나타나서 다른 곳에서 뭐 계속 될 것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성매매를 아예 합법화하고 관리하는 게 어떠냐, 이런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네, 최근 이 문제가 헌법재판소까지 가서 위헌인지 아닌지 판단을 받은 적이 있었죠. 성매매 방지법의 취지는 성산업 착취 구조 안에서 발생하는 희생과 피해를 막고 불법 성매매 산업의 확산을 방지하기 위해 제정된 법입니다. 성매매 합법화에 대해서 성매매가 합법인 독일과 성매매가 불법인 스웨덴의 연구 결과를 보면 독일이 스웨덴보다 인구는 9배 정도입니다. 근데 성매매 종사자 수는 스웨덴의 60배에 달합니다. 다시 말하면 합법화시키고 나니까 주변 국가의 성매매 종사자들까지 대거 유입돼서 성매매의 가격이 오히려 폭락하고 결국 성매매 종사 여성들의 빈곤은 더욱 심화되고 또 열악한 환경이 되었다고 합니다.
네, 말씀처럼 우리나라에서 성매매는 분명한 불법입니다. 근데 해외에 나갔을 때, 뭐 합법화된 나라도 있고 하니까 해외에서는 괜찮겠지 하는 분들도 있거든요. 어떻습니까?
아닙니다. 해외 원정 성매매, 인터넷 성매매 모두 현행법상 처벌을 받습니다.
성을 사는 사람도 문제지만 이 성을 파는 사람도 문제겠죠. 근데 이런 인식 좀 있더라고요. 이 사람들은 자기가 선택해서 하지 않은 일이냐. 그러니까 성매매 여성들을 자발적인 선택에 의한 직업이라고 본 사람이 있는데, 자, 이런 인식도 안 될 것 같거든요.
네, 사실 충분히 생각은 할 수도 있을 겁니다. 처음부터 그런 일을 안 했으면 됐지 않냐. 니도 돈 벌려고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하면서 성매매 여성의 자발적인 선택이다라고 치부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사실 강요된 선택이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성매매 여성을 대상으로 성매매를 언제부터 시작했냐고 물으면 언제부터일 것 같습니까?
미성년자 때부터 아닌가요, 혹시?
네, 맞습니다. 청소년기에 시작했다는 사람이 3분의 2가 넘고 실제로 미성년자가 성매매 시장에 가장 많이 유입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미성년자는 대부분 한부모 가정, 알코올 중독 가정, 방임 가정, 긍정적인 스킨십이 전혀 없었던 아이, 가정에서 오히려 성폭력을 당해서 가출하고 유입된 사람입니다. 도저히 집에 들어갈 수가 없어서 가출한 청소년을 탈출형 가출 청소년이라고 말합니다. 이런 탈출형 가출 청소년들, 갈 데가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거래나 숙식을 제한받으며 성매매에 발을 들여놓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발을 들여놓고 나서 성매매에 빠져나가지 못하게 되면 과연 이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선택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